안녕하세요. 어, 일급수 새벽 배송의 김진만 전문가입니다. 어, 지금 촬영 일자인 시월 십칠일 어, 십육 시입니다. 조금 지나서 이제 십칠 시를 다가가고 있는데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 피디님이랑 저랑 당황했습니다. 어, 지금 갑자기 엄청나게 빠져가지고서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아서 간단하게 시장 브리핑 진행하고 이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지역은행 관련된 이슈가 시장에서 부각을 받게 되면서 장중에 많이 올랐었던 주도주가 지금 이제 대체거래소 쪽에서 좀 빠지고 있는데, 대체거래소라는 건 사실 여러분들 크게 의미 둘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거래량이 너무나 적고요. 그 다음에 하락했었을 때 매수량도 적기 때문에 약간만 매도 우위만 된다 하더라도 주가가 좀 우수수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뭐 지역은행 관련된 이슈는 우리가 몰랐던 문제 혹은 이제 시장에서 알지 않았던 이슈가 아니라 관련돼서 이미 파월 의장은 이전 직전 인터뷰에서 양적 긴축을 십일월에 중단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관련된 이슈는 단발적인 이슈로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고 싶어 했었던 종목들 혹은 어 조금 이제 조정이 나오면 추가 매수를 필요로 하고 계셨던 종목들 어, 여러분들이 어, 좀 계속적으로 주도주 내에서의 플레이를 하시면은 적어도 이제 어, 연말까지는 크게 이제 지수 하락 없이 어, 박스권 안에서 계속적으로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일급수 새벽 배송 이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반도체 쪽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올라가거나 아니면 일부 어, 지역적인 종목만 올라가는 모습들이 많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중소형주 플레이 하시는 분들 혹은 소부장 업체 플레이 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아픈 일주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일주일이 소부장 좀, 어, 소부, 소부장을 매수하셔서 조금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좀 아픈 그런 상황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결국에는 value값 따라서 실적값 따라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엠디바이스입니다. 어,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이제 주가 상승세가 가파르게 나타났다가 최근에 고점에서 나오는 조정에 어, 여러분들 살짝 두려워하신 분들이 꽤나 많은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엠디바이스는 이제 에스에스디죠. 기업용 SSD 시장에서 지금 이제 중소형 업체 중에서 가장 굉장한 지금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에이아이 클라우드 컴퓨터가 계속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가운데서 고성능 enterprise SSD 수요는 여전히 굳건하기 때문에 단순히 기, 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만 지금 엠디바이스가 지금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매력도, 주가적인 매력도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제 중국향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실제로 중국에서도 데이터센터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어, 부분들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향 매출과 더불어 미국 쪽, 그 다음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향 매출이 계속적으로 증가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엠디바이스보다 시장에서 우서, 우위에 있는 플레이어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기술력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가운데 최근에 모건스탠리가 지분 사 점 칠 퍼센트를 매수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엠디바이스를 현재 주가에 매수하셔도 어, 크게 지장이 없는 매력적인 가격대에 드디어 도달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 보고 이제 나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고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 조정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마무리가 돼가는 시점에서 value 값은 그대로 있는 가운데서 기관과 가격 조정만 됐다라고 하면 지금 충분히 매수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는 만 오천팔백 원에서 만 칠천 원 사이에서 한 삼 번, 세 번 정도 나눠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이만 이천 원을 제시를 드리면 단기간 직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이제 만 이천 원을 제시를 드리면서 다만 요 라인까지 오진 않겠습니다. 만약에 왔었을 때는 리스크 관리를 해볼 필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너무나 좋아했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지금 현재 주가는 너무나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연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엠디바이스 꼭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일급수 새벽 배송의 김진만 전문가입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엠티엔더블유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엠티엔더블유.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엠티엔더블유에서 경험하세요.